네, 아름다운 밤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우리 28.
자, 돌아가면서 양성비부터 한마디씩.
아, 우리 유병규 회장을 위하여.
그렇지. 또. 자, 우리 저 과장님.
소취와 탄치병 소주에 취하면 하루 종일 즐겁고 당신에 취하면 평생 즐겁다.
우리 저 부사장님.
위하여. 오케이.
자, 우리 현수. 오케이. 자, 우리 회장님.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기욱이.
만나서 반가워.
자, 안녕. 손 한번 흔들어. 손 한번 흔들어. 자, 여기도 태양아, 손 한번 흔들어. 화이팅 한번 해봐봐. 상주. 자, 우리 현식이도. 그렇지. 자, 이렇게. 자, 이 테이블. 여보쇼. 자, 19, 화이팅! 안 맞아, 한 번 더. 자, 26회, 화이팅! 그렇지. 야, 성룡아. 안녕. 야, 나와, 나와. 나와. 너 이름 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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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26회, 화이팅! 한 번 더, 26회, 화이팅! 잘했어요. 화이팅! 김희재.
동훈이도 잘 나오게 해줬어, 얘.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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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6회 화이팅!
영원한 최지도 영원히 잘 삽시다.
야, 너 성선이 이제 안 나오냐, 얼굴이. 자, 26회 화이팅! 화이팅! 목소리 크게 해봐봐. 자, 26회 화이팅! 오케이! 자, 우리 우리 대표님, 우리, 야, 멋진 원준이, 태경이. 자, 26회 화이팅! 화이팅! 야, 목소리 작아. 26회 화이팅! 그치? 이거 동영상이야. 상철아. 자, 주목. 자, 주목. 주목. 자, 주목하세요. 주목하세요. 자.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자, 1926회 화이팅! 화이팅! 목소리 작아. 자,
이륙하면 비상하자 한번 하자. 이륙하면 비상하자. 비상하자. 이륙하면 비상하자. 비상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저 잠깐만요. 이거 내가 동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내 말 조금만 들어줘. 알아? 오케이? 자, 19 26회 화이팅! 한 번만 더 화이팅! 한 번만 더 화이팅!
감사합니다.